마태복음 2장을 강해 통독을 합니다. 2장은 예수님의 영아기 수난 이렇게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2장에서 이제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듣고 헤롯 왕이 예수님을 해치려고 하는 그런 사건이 전개됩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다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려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자, 여기 지금 동방에서 박사들이 왔다 이렇게 했는데 박사는 천문학자, 점성술사, 철학자 이렇게 여러 가지로 번역될 수 있는 원어를 사용했는데요. 어쨌든 믿는 사람은 아니죠. 예. 여기서 이 사람들이 또 유대 교인이라는 흔적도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 단가지 확실한 것은 점성술사입니다. 점성술사는 구약에 가면 돌로 쳐서 죽이도록 돼 있죠. 그래서 그 당시에는 우리 성경뿐이 아니고 많은 고대 등근동 고대 국가에서는 점성술사들이 또는 박수들이 왕의 모사로서 많이 유행을 했고 또 귀신의 힘을 빌려가지고 많은 것을 또 예언해서 맞추기도 하고 그런 사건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그 부류 중에 하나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박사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개인적인 구주로 영접했다는 말도 없고 그 뒤로 이들에 대한 기록도 전혀 없고 그저 유대인의 왕으로 났다. 그러니까 한 나라의 왕으로 났다 하는 것을 어떤 계시를 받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왕이라고 하니까 예루살렘 유대 나라의 왕이었던 헤롯한테 찾아가게 되겠죠. 그리고 빈손으로 갈 수 없습니다. 또 이 박사들은 그 당시에 상당히 명성이 있었죠. 동방이면 바벨론 쪽인데 그 큰 나라에서 이짝으로 이제 바벨론이 있던 그런 지역이죠. 물론 이 당시에는 이제 바벨론의 국가는 없습니다. 예수님 때이기 때문에. 그래 바벨론으로 가 있던 뭐 유대인 중에 하나가 아닌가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런 건 너무 비약적인 것 같고 단지 제가 봤을 때는 국제적으로 유명한 점성술사 점쟁이들입니다. 그래서 왕이 난다고 하니까 이제 빈손으로 못 오고 먼 길을 왔기 때문에 그러면 금이죠. 왜냐하면 캐리하기 쉽고 귀중품이니까. 그 다음에 그 당시 유명했던 향, 유향 같은 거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가지고 와서 주려고 했는데 막상 헤롯 왕궁에 가니까 왕자가 없어요. 그렇게 배경을 가지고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제 별을 보고 왔는데 그의 별을 보고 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왕으로 났다는 왕자의 별을 보고 왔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별도 우리가 자세히 보면요, 하늘에 떠 있는 별이 아닙니다. 하늘에 있는 별은요, 어디 가서 멈출 수가 없고요, 뭐 구름이 가릴 수는 있죠. 그리고 나중에 보면 예수님 나신 집에 가서 딱 머물러서 그 집 들어가니까 아기가 있었다, 뭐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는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우리 하늘에 떠 있는 그런 천체의 별은 아닙니다. 많은 걸로 해석들을 억지로 하려고 그러는데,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별보다 가까운 달도 우리가 그 방향으로 계속 갈 때는 달이 우리를 따라오는 것 같은 느낌을 받지 않습니까? 전혀 뭐 거리가 가까워진다든지, 45도로 보이던 달이 내가 한 10m 가니까 그것이 한 60도로 보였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래서 이 별은 천체의 별이 아니고 하여튼 신비한 겁니다. 이 귀신들 눈에만 보였든지 못해 됐든지 하여튼 신비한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헤롯 왕한테 갔습니다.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자기는 왕자를 낳은 적이 없는데 먼 데서 귀중품을 물론 보여주지는 않았겠지만 차림이나 일행이 많았을 겁니다 아마. 왜냐하면 먼 길을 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소동이 났어요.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제 헤롯 왕도 이게 에돔 사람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 헤롯과 함께 종교적으로 도움을 줬던 이 말하자면 그 뭐라고 그럽니까? 그 왕실에 비료부터 사는 그런 사람들이 이제 물어봤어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그랬더니 그들이 이제 미가서 5장에 나와 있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하는 구절 나오죠. 그래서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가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고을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제 여기 이게 이제 미가서 5장 2절 이하에 나와 있는 건데, 그거는 유대 땅을 안 하고 유브라데 베들레헴아 이렇게 해서 베들레헴에 또 한 이름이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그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 이제 그로부터 한참 한 500년 뒤에 이 구절을 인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 당시에는 베들레헴을 유대 땅이다 이렇게 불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구약을 갖다가 자꾸 하나 틀리지 않게 인용하는 것이 아니고 신약에 인용할 때 보면요, 아주 유연하게 알아들을 수 있도록 인용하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볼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구약의 어설프게 초보적 계시를 갖다가 신약의 완성된 계시로 인용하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것을 점진적 계시라고 하는데, 성경 전체를 봐서 그런 것을 볼 줄 알아야 아 이건 뭐 구약을 좀 어설프게 신약에 인용했네 이런 소리를 안 합니다. 왜냐하면 계시가 점진적으로 됐고 신약 성경이 AD 397년에 완성됐을 때는 이 성경에 대한 계시는 이제 끝났습니다. 그때까지는 점진적으로 하나님이 더 많이 계시를 한 그런 맥락에서 구약의 인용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가 하라. 그러니까 헤롯이 반신반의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만약에 헤롯이 이것을 심각하게 받아들였다면 자기가 가죠. 그래서 반신반의했고 또 박사들이 행여 이제 만나면은 나한테 알려주면 되겠지. 이제 이런 식으로 반신반의한 것 같은데요. 자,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럼 이게 이제 밤이라는 건데 그 지금같이 무슨 전기가 이런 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참 그 당시에 우리가 박사들과 동행하지 않은 한 이게 어떤 것이다 하고 단정적으로 이야기할 수 없고, 또 이 별이 뭐 인도했냐 어쩌니 이거는 성경에 아주 그렇게 중요한 어떤 교리나 이런 것을 도출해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성경도 그냥 이 선에서 기록을 끝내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들이 이게 한 15km 정도 길이 되는데 밤에 갔을 리가 없습니다. 저도 성지순례를 가봤지만 예루살렘 성에서 베들레헴 가는 길은요, 그 감람산을 넘어가야 되고 굉장히 길이 안 좋습니다. 지금도. 그런 길을 밤에 그렇게 힘들여서 갔을 리는 없다고 봅니다. 자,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그래서 이제 10절에 보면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였다. 그러니까 이게 뭐 메시아를 알아본 거 아니냐, 그렇게 확대 해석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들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의 어떤 큰 영광이 돌아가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들로 인해서 예수님 탄생한 것을 헤롯이 알게 됐고, 그로 인하여서 이 뒤에 보면 많은 애기들이 죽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집트로 도망가기 때문에. 그래서 그 라마에서 그 뭡니까, 라헬이 막 크게 우는 그런 애통의 곡소리가 베들레헴을 완전히 곡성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꽉 차 있는 그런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전혀 이들은 예수님의 도움되지 않고 단지 도움이 됐다고 유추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을 낳았을 때 마리아나 요셉이 별로 그렇게 부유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자기 생활 터전인 나사렛으로부터 한 150km 정도를 호적을 정리하러 베들레헴까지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저짝 위에 갈릴리 지방에서 이 밑에 유다 땅인 예루살렘까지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큰 어떤 그 많은 물질을 갖고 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예수님도 구유에서 낳고, 그 다음에 나중에 다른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의 할례하고 그제 마리아가 정결 예식을 할 때도 보면 겨우 비둘기 정도를 갖다가 성전에 바친 것을 봤을 때 아주 그렇게 부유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들이 예수님께서 부모님과 더불어 이집트로 가 있을 때, 피난했을 때 아마 이 유향과 몰약이나 이 황금을 그 당시에 경비로 쓰지 않았겠는가. 하나님은 그걸 필요로 하고, 그래서 이 사건을 자세히 보면요, 모세와 그 다음에 출애굽 사건이 많이 여기에 예표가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뒤에 나오는 모세를 죽이려고 했을 때 살려낸 얘기가 예수님을 살해하려고 했을 때 애굽으로 빼낸 얘기라든지, 또는 이집트 백성이 나중에 애굽에서 나올 때 많은 보물을 갖고 나왔은 것처럼, 이제 결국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빠져나올 때 그런 것처럼 많은 걸로 예표는 되어 있지만, 그 정도지 이 동방박사한테 그렇게 큰 의미를 우리가 둘 필요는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게 이제 호세아서를 인용한 건데요. 호세아서는 이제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불러냈다. 이스라엘은 내 자녀다. 이제 그런 것을 인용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이게 보면은 여기까지만 봐도 예수님으로 인해서 마리아도 엄청 정말 세상적으로는 많은 고통을 받았죠. 세상적으로는 우리가 1장에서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를 봤을 때에 처녀가 잉태했으니 그런 수모가 세상적으로 어디가 있었겠어요. 그리고 이제 요셉도 성령으로 잉태한다는 얘기를 마리아한테 듣고 나서, 아, 그러면은 하나님을 잉태한 부인을 내가 어떻게 맞을 수가 있어? 무서워합니다. 그러니까 천사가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그래요. 예, 그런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를 하여튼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품에 안는다는 것이 이 땅에서 신앙생활이 그렇게 용이하지 않습니다. 전혀. 여기도 보면 예수님을 잉태하고 예수님을 양육해야 되기 때문에 당하는 수난이 많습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아이들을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즉 그때를 기준하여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그래서 이 성지순례를 가보면 라헬의 묘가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 가는 길가에 있습니다. 지금도 있어요. 돌무더기인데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라헬의 묘라 이렇게 기리고 있는 것을 우리가 성지순례에서 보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예레미야서에는 이제 라마에서 라헬이 자식이 없어서 크게 우는 애곡 소리를 예레미야가 인용할 때는 망했을 때, 예루살렘과 가깝잖아요, 그가. 그래서 통곡을 하는데 그때 이제 라헬이 사실은 자식을 늦게 줬잖아요. 하나님께서. 하나는 요셉이고 하나는 베냐민인데 늦게 주고 또 힘들어하니까 이제 요셉이라는 이름이 하나 더 주세요 이런 뜻이거든요. 예, 그래서 라헬이 그 자식을 못 구해가지고 애를 달잖아요. 그 언니하고 막 시기하고 싸우고 막 또 종을 갖다 자기 여종을 막 들여보내고 잠자리에 막 이런 것을, 그런 애통 소리가 이제 이때 또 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망했을 때도 나고, 그 다음에 예수님 때문에 많은 이제 2살 미만 애기들이 죽는데, 이제 고고학자들 말로는 그 당시 한 20명에서 30명 정도의 애기들이 죽었을 것이다. 그 베들레헴의 규모로 봤을 때. 그래서 그 어린 애기들이 무슨 죄가 있고 그 부모들이 무슨 죄가 있어요. 이처럼 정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우리 마음에 이렇게 간직하고 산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특히 저도 그랬는데 일단은 주위와 친구와 유교 문화권에 있던 우리 환경으로부터 따돌림을 당합니다. 한 3년 걸립니다. 제가 예수님을 믿고 이렇게 스스로들 정리해 나가는 것을 보면 한 3년 걸리더라고요. 아니, 쟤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니까 내놔 그냥 이렇게 인정을 받게. 그러다가 이제 점점 서로 신앙이 틀리니까 잘 이게 멀어졌는데요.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제 그런 걸 물어봐요. 왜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기독교인들은 고지식하고 결국 얘기를 하다 보면 결국에 교회와 하나님과 예수님 얘기로 돌아가냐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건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지식으로 습득하는 게 많은 학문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공부하고 신학을 논하고 또 우리가 성경 지식이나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분명히 우리의 지성을 통해서 머리로 들어옵니다. 그것이 이제 우리 신앙이 되었고 영으로 들어가는 건데요.
모든 과학이나 수학이나 철학이나 모든 것도 같은 경로를 해서 들어옵니다. 우리 두뇌에. 그러나 그 어떤 학문이나 어떤 과목도 우리 인생을 좌우하고 우리의 가치나 사고를 뒤흔들 만한 학문은 없습니다. 우리가 수학을 초등, 초, 중, 고 이렇게 공부했었는데 수학을 잘하는 사람이 뭐가 더 그 인생의 가치관이 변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오직 우리의 지식으로 쌓여져서 축적돼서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오직 종교에 관한 것밖에 없습니다. 꼭 기독교만 그런 게 아닙니다. 우리가 주변에서 유대교에 심취한 사람들 보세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예수님을 몰라보고 예수님을 죽이기까지 하나님에 심취되어 있는 거 보세요. 그리고 모슬렘이나 모두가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다못해 이 그 세상 지성적인 이 학문적인 분야에서도 이 우리 그 신앙은 우리의 전 가치를 뒤흔드는 그런 바탕을 이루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정한 기독교인 같으면요, 세상 것을 논할 때 별 흥미를 느낄 수 없습니다. 아마 모슬렘도 진짜 열심히 모슬렘도 그럴 겁니다. 아마 유대교에 진짜 열심히 한 사람 유대교인도 그럴 겁니다. 제가 한번 유대교 랍비를 만나서 얘기를 했는데 많은 것을 좀 공부를 하려고 얘기를 해도요, 답변을 안 합니다. 뭐 그거 너희 같은 것들이 뭐 그런 걸 알으려고 하려 이런 무시하는 것을 제가 많이 봤는데, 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신앙이 우리의 모든 인생의 그런 주춧돌이 된다. 그것은 우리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니라 들어가니라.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땅으로 지방으로 떠나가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예수님 거가 있을 때 사실은 이 헤롯 왕이 죽었습니다. 그 애기들을 그렇게 죽였는데 저는 살겠어요? 그래서 헤롯 왕이 죽은 것이 로마를 비롯한 그 역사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BC 4년입니다. 그러니까 이 헤롯이 죽은 사건은 예수님이 태어나고 얼마 안 됐겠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먼저 태어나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탄생을 AD BC 0년이 아니고 BC 4년 또는 BC 5년 12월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 이유가. 그럼 왜 그렇게 기록이 됐냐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로마가 원래 기독교 국가가 아닙니다. 그리고 로마가 기독교 국가로 돼서 인정이 돼가지고 기독교가 로마를 완전히 종교와 정치에 영향을 미쳤을 때는 한 1000년, AD 한 1000년경쯤 됩니다. AD 그 교부 시대를 지나서 한 600년에서 1000년 사이. 그 당시에 이제 그렇게 기독교가 맹위를 떨치니까 이제 로마력을 쓰지 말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ADBC를 가려야지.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캘린더 달력으로 만져야지 왜 우리가 로마력을 쓰냐 하면서 부랴부랴 작업을 했어요. 그것을 어떤 고정을 거치지 않고 한 수도원의 신부가 했습니다. 그레고리라는 신부가 계산을 했는데 나중에 한참 시간이 지난 뒤에 그 달력이 퍼져나가서 이제 일상화 됐는데 그 뒤에 나중에 계산을 해보니까 로마 역사에다 갖다 대보니까 헤롯이 죽은 날짜가 역산을 하니까요. ADBC 0년이 아니에요. BC 4년이 나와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예수님 탄생을 헤롯 사망 이전 앞으로 내보내고 헤롯은 BC 4년 4월에 죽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앞으로 나간 거고요. 여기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사렛에서 살았는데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했다 했는데 우리가 마태복음은 유대인을 향한 복음이기 때문에 뭐 말씀을 이루려 했다, 말씀을 임하셨다, 뭐 이렇게 많이 구약을 갖다가 인용을 하는데 여기도 그래서 구약을 인용한 것 같은데 아무리 찾아봐도 없습니다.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했다는 것이 선지서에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것은 아마 이제 우리가 유추를 할 때에 이새의 줄기에서 메시아가 난다 할 때 줄기가 네체르입니다. 그게 원어가. 그래서 여기에 오지 않았겠는가 이렇게 성경학자가 얘기를 하고 또 한편으로는 나실인이 이 나사렛 아닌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하여튼 이것은 구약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정경에는 이런 부분에 대한 전혀 언급은 없습니다. 그러나 어떤 근거가 있기 때문에 마태가 썼을 텐데 언어의 유의가 아니겠는가 이 정도로 이해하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우리가 2장을 마쳤는데 2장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산다는 것이 결코 세상에 육신적으로는 쉬운 일이 아니다. 그걸 감수하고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야만 되지 않겠는가 하는 교훈이 2장에 기록됐다. 저는 이렇게 보는 겁니다.